자, 사 번 본문 사 한 줄로 요약하면
전시품 Hunminjeongeum Haerye.
내용 요약 일 번,
이 책은 천사백사십육 년에 쓰여진 것으로 한국어의 문자 체계인 한글 창제의 바탕이 되는 발상과 원리를 설명하고 있다.
이 번,
이 책은 천구백사십 년 안동에서 발견되었고, 당시 일본 식민 정부는 한국어를 없애려 했었다.
삼 번.
한국어 수업도 금지당했고, 한국어 연구 학자들도 체포되었었다.
오케이. 여기서는 어, 다른 어법 크게 중요한 것보다 혼동어휘 좀 잘 조심하면 되죠. 어, 찾다, 발견하다의 현재 과거 피피는 find, found, found. found가 현재형으로 쓰였을 때는 설립하다. 설립하다의 현재 과거 피피는 found, founded, founded 이렇게 쓰인다는 거. 그 정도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본문 들어갈게요. 마지막으로 I saw the one item in the museum. 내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여기 아이템은 어, 품목이지. 여기서 근데 당연히 전시회에 있는 품목이니까 마지막 어, 작품이겠지, 작품. 물품. 어떤 거냐면 I will never forget that 이후에 내가 결코 잊지 못할 것이다 그랬는데 뭐를 이게 안 나왔지? 그래서 거기 나온 that은 관계대명사 목적격인데 결코 잊지 못할 마지막 어, 물품을 봤는데 거기 하이픈이라고 나온 건 동격이죠. 얘는 Hunminjeongeum 해례본의 오리지널 카피 원본 어, 이었다 이거지. 자, this ancient book, 이 고대의 서적은 was written in fourteen forty-six, 천사백사십육 년에 쓰여졌습니다. 그리고 it explains, 그건 그 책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The ideas and principles, 어, 생각과 생각과 또 원리들을 설명하고 있는데 한글 창제 이면에 여러 가지 생각들과 원리들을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컴마는 동격입니다. 한글이 뭔지에 대한 보충 설명인데 한국어의 어, 글자 체계, 한그 한국 문자 체계인 한글 창제 이면에 있는 여러 가지 생각들, 발상, 그리고 원리들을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 Hunminjeongeum 해례본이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It was founded in 안동 in nineteen forty. 천구백사십 년 안동에서 발견되었고요. At the time, however, 그러나 그 당시에는 천구백사십 년에는 Korea was still occupied by Japan, 일본에 의해서 여전히 점령을 당하고 있었던 식민지 상태였던 어, 그때였습니다. The Japanese, 일본 colonial government, 식민 정부는 intended, 의도했었다는 거지. 뭐를 의도했었어요? Get rid of the Korean language, 한국어를 제거할 의도를 가지고 있었다. 가지려고 의도했었다. 그런 얘기잖아. 그래서 이름도 전부 다 창씨 개명이라고 해서 다 바꾸게 만들고 학교에서도 교과서를 다 일본 교과서로만 쓰게 만들고 아주 못돼 처먹은 나라죠. 못돼 처먹은 나라. Schools were forbidden. 학교도 금지를 당했어요. 한국어로 수업하는 것을 금지당했고 학자, 한국어를 금, 연구하고 있었던 학자들도 were arrested, 체포를 당했습니다. 나쁜 놈들인 거죠, 한마디로. 다른 변명 여지가 없지, 그렇죠?